축사가 있어. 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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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사.
하나, 둘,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나올게요. 하나, 둘, 됐습니다.
고마워요.
축사까지.
자꾸 돈 주기 좋네.
아, 축사가 있어요, 또. 아.
자, 칠순을 제일 먼저 하신 분 축사가 있답니다.
아, 또 앉아서 들어야겠네, 이거.
아버지 이거 좀
축사가 저기 둘째 처남이 저기 칠순한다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써놓은 글이 있어가지고 저기 우리 현석에 대해서 써놓은 글을 현석한테 받은 글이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한번 가가지고 한번 읽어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준비를 했어요.
네. 네. 와우.
이제 자리 잡아 앉아. 힘드는데.
우리 먼저 혹시 가도 되니까.
정이 이쪽으로 앉아.
자, 읽겠습니다.
같이
이게 저기 2003년도 쓴 글인지 그래. 그러니까 지금부터
22년.
현석이 조카 사람 평생에 세 번의 행운이 온다고 하곤 17기 5반 염해일. 내가 지금 문경대학 다니고 있거든요. 그게 17기인데 그걸 내가 카페, 인터넷 카페 올리는 글이라.
아, 네.
현석이 조카 그동안 고생이 많았지. 몇 년째 꼭 설날 무렵에 합격자 발표가 나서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으로 생각해. 그것은 신이 현석이 조카를 시험하고 있는 중이라는 생각이 들어 현석이 조카를 더욱 단단하고 강건하게 만들기 위하여 신이 일부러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아. 조카가 신의 시험을 받고 있는 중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 새해 복 많이 받고 금년에는 조카의 소원이 꼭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현석이 조카의 소식은 수원 큰 집을 통하여 잘 듣고 있어. 사람이 한평생을 살아가다가 보면 한두 번은 어려운 일을 겪게 되나 봐. 그런 어려운 일들도 노력 여하에 따라 이루어지는 경우를 많이 보아왔어. 하면 된다. 꿈은 이루어진다는 신념을 가지고 노력하면 이루지 못할 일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 남이 보기에는 그럴듯하게 사는 사람들도 모두가 그런 어려운 과정을 이겨낸 사람들이라고 생각해. 남이 알지 못하는 피나는 노력 대가로 그런 일을 살고 있다고 생각해.
세상의 모든 것은 공짜가 없다는 말이 맞는 말 같아. 조카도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하나의 과정을 밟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해. 살아갔으면 좋겠어. 너무 쉽게 자기 일을 성취한 사람들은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 같아. 쉽게 성공한 사람들은 자기가 최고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 교만하여지고 세상을 넓게 보지 못하고 너무 쉽게 생각하여 경거망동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어. 어렵게 성공한 사람들은 성취한 자기 일에 대하여 항상 감사하고 겸손할 줄 알며 기쁨과 행복을 오랫동안 맛보는 것 같아. 그래서 자기가 하는 말에 최선을 다하여 성공한 사람들을 흔히 볼 수 있어. 신이 현석이 조카에게 알 조카의 앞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쉽게 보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삶을 살아가라고 그런 시련을 주는 것 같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간다면 생활하는 것이 즐겁고 행복할 것 같아. 우리나라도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고 있어. 아마 조카가 노인이 되었을 때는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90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
자들 가서 먹는데 다 우리 자들 보내주고 이래가 될 텐데 저래 다.
그러면 조카가 앞으로 살아갈 시간이 80년 이상 남아있다는 말이 되지 않을까? 앞으로 남은 60년을 삶을 보람되게 살아가기 위하여 지금 몇 년간 고생하는 것은 아무 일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
아들 며느리 다 오고 아들 며느리 다 오고 좋았어. 아, 저 케이크라도 빨리 자르고 우리 아들 보내놓고 가면 될 텐데 저래 급하게 그냥 가요 내가 참말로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말도 있지 않는가? 현재의 심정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겠지만 남은 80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될 것 같아. 편안한 마음으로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 같아. 사람에게는 평생에 세 번의 행운이 온다고 해. 세 번의 행운도 자기가 잘 잡아주지 않으면 그대로 지나가게 버리는 것 같아. 보통 사람에게는 주어지지 않는 중등교사 임용고사를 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은 것만 복이라고 생각해. 임용고사를 치고 싶어도 자격증이 없어서 치지 못하는 사람이 수도 없이 많아. 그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계속 응시하였으면 좋겠어. 그러다 보면 조카에게 오는 세 번의 행운 중에 하나인 중등교사라는 행운을 잡지 않을 조카의 고종사촌 형인 나의 세 아들들도 자기들에게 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아주었기 때문에 평생에 세 번의 행운, 온다는 행운을 중에 하나의 행운을 잡은 것 같아.
나의 맏아들과 막내 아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합격이 되었지만 1년 더 공부를 하여 자기들이 원하는 대학교에 다시 들어가 졸업을 하고 지금은 일을 하고 있어. 둘째 아들은 현석이 조카와 같이 4대 수학과를 다니다가 군 복무를 하면서 대학 수학능력 시험에 응시하여 자기가 원하는 대학교에 다시 들어가 졸업을 한 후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고 있어. 고종사촌 형들이 자기들에게 주어진 기회를 재수할 수 있는 기회를 붙들어 주었기 때문에 그런 행운을 잡은 형들이 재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주지 않고 대학 수능력 시험을 다시 치지 않았다면 그런 행운은 그냥 지나가 버렸을 것이라고 생각해. 자기에게 온 기회는 놓치지 말고 꼭 잡아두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 같아. 내 동생의 딸인 진려도 대학을 졸업하고 해마다 구급공무원 시험에 응시하였어. 경북, 대구, 충청도, 강원도까지 다니면서 계속 실패했어. 응시 6년 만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시험을 쳐보고 떨어지면 포기를 한다면서 서울에 응시를 원서를 내고 합격이 되었어. 만약 진료가 그 해에 자기에게 주어진 응시 기회에 시험을 치지 않았다면 자기에게 온 공무원이라는 행운은 잡지 못하고 그냥 지나갔을 거야. 지금은 서울시청에서 근무를 잘하고 있어. 나도 교육대학을 졸업하고 초등학교에 발령을 받아 근무하였어. 그 당시에 중등학교 교사 자격 검정고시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나에게 주어졌어. 나에게 주어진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계속 불합격 통지서를 받았어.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응시하여 6년 만에 6년 만에 평생에 세 번 온다는 행운을 잡았어. 그때 같이 공부하던 동료들은 몇 번의 불합격 통지서를 받고 부끄럽다면서 모두 중도에 포기를 하였어. 시험이라는 것이 공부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운이라는 것도 참으로 네가 집중적으로 공부한 문제가 그 시험에 많이 나오면 합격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해. 자기가 공부한 것이 시험 문제에 나온다는 것은 운이라고 생각해. 이런 운을 관운이라고 하나 보아. 시험을 쳐보니 운이라는 것이 많이 작용하는 것 같아. 자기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계속 그런 행운을 언젠가는 자기에게 오게 된다고 생각해. 현석이 조카가 해마다 중등교사 임용고사에서 1, 2차에 합격하고 마지막 3차 수업에서 떨어진다는 말은 임용고사에 필요한 실력은 모두 갖추어졌다고 생각해. 단지 운이 오지 않았을 뿐이라고 생각해. 이제는 너무 서두르지 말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준비를 하는 것이 포기하지 말고 계속 응시하면 행운을 곧 오리라고 생각해. 꿈은 이루어진다는 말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갔으면 좋겠어. 그렇게 매섭던 겨울 추위도 서서히 물러나고 새가 울고 꽃이 피는 새봄이 달려오고 있어. 조카의 마음속에도 새가 울고 꽃들이 만발하는 새봄이에 2013년 3월 5일 대구에서 풀보고 염해일 씀.
입니다.
노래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내가 아, 올해 가서는 한번 읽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아, 네.
그리고 또 현석이 조카가 또 나한테 쓰는 편지가
이제
네. 아, 그거는 너무 개인정보를 읽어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그거는 개인정보 읽어주세요.
아니야, 개인적인
개인정보, 민감 정보, 민감 정보.
예, 이거는 제가 민망해서 안 될 것 같아요.
현석이 썼는데 주면 안 되지.
아유, 이거는 민망해요.
개인적인 걸 하지 않겨.
아버지요, 우리 가고 나세요. 우리 가고 나.
그래, 맞아. 가고 안 돼.
가야 돼.
예.
현석이도 가야 돼.
예.
간대, 간대, 간대.
그래 내가 저기 올해 온다 그러니까 이 글이 생각나가지고 내가 가져왔어.
야, 네, 네.
그리고
예,
감사합니다.
현석이 글도 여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케이크 아닙니다.